의의를 보시면, 자, 일단 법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기 명의 타인 계산. 와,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자기 명의, 자기 명의, 자기 계산, 타인 계산, 자기 계산, 막 자기 명의, 자기 명의. 그 언젠가 한번 제가 그랬어요. 어, 중매를 잘 쓰면 양복을 입고, 옛날 속담 있죠? 중매를 잘못 쓰면 뺨이 세대다. 그게 바로 주선이다. 그래서 자, 보시면 주선. 일정한 거래를 할 때 행위자 자신의 이름으로 거래를 하기는 하되 그 효과는, 이때 이름이란 말은 name 그런 거 아니에요. 뭐예요? 자기 명의란 말이에요. 자기 명의. 이때 명의는 다시 하겠습니다. 권리와 의무가 누구에게 부담된다고? 내 스스로에게 부담되고, 그 효과, 경제적 이익은 타인에게 귀속된다. 그래서 자기 명의 타인 계산이다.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주선. 주선! 그럼 보세요. 백일 조 자기 명의 타인 계산으로 주선. 물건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 매매. 아까 우리 사례에서 봤죠? A가 B에게 뭐 물건을 팔아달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C에게 어떻게 해요? 이 물건을 어떻게 해요? 직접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물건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를 영업을 하는 자를 위탁매매인이란다. 이 사람은 누구야? 그럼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이렇게 A가 B에게 삼천만 원에 팔아주세요 해서 이 사람이 C와 이렇게 B가 매매 계약을 한다. 이런 매매 계약은 뭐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보조적 상행위가 돼요. 그럼 기본적, 이 사람은 뭐예요? 기본적 상행위를 할 거 아니에요. 자기 명의로. 그래야지 이 사람이 당연 상인 되잖아요. 그럼 기본적 상행위 뭐예요? 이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자기 명의 타인 계산으로 이런 것들을 인수하는 거예요. 인수. 인수하는 말은 뭐예요? 주선을 인수하는 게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기본적 상행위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뭐 한다고요? 그럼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여기 보세요, 여러분. 매매 기타 주선에 관한 행위를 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당연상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위탁 매매인이, 그럼 이 사람이 뭐예요? 이런 위탁 매매인이 무슨 상인이라고요? 당연상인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자기 명의로 할 거예요. 기본적 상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영업성을 가지고 있어요. 위탁 매매인의 매매행위. 그럼 이 사람은 매매를 누구랑 하는 거예요? 제삼자 C와 하는 거죠? 사고 파는, 사고 팔아, 사고 팔아. 이 매매 행위는 영업을 위해서 하는 무슨 행위? 보조적 상행위 됐습니다. 이게 업이, 이게 주가 아니에요. 이 매매하는 일은 뭐예요? 원래 얘하고 얘하고 해야 되는데 얘는 왜 이 사람하고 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이런 할 수 있는 권한을 어떻게 인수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 상행위가 뭐냐? 그럼 매매의 주선을 어떻게 해요? 이런 주선을 어떻게 한다고요? 인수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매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이 사람하고 매매하기 때문에, 이 매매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당연상인이다. 틀렸습니다. 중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사람이 당연상인이 되는 것은 보세요. 매매, 이런 시와 같은 매매. 그러면 이 사람은 당연상인이죠. 상인이에요. 혹시 이 사람도 상인이면 무슨 매매가 형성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상사 매매예요. 우리 배웠죠? 네, 상사 매매. 근데 이 사람이 비상인이다, 일반인이다. 이럴 때는 무슨 매매? 그냥 일반적인 민법의 매매가 적용되는 거고. 그럼 이런 매매 자체는 뭐라고요? 기본적 상행위가 아니라 뭐? 보조적 상행위. 왜? 이걸 인수한 것을 도와주기 위해. 이 인수를 하지 않았으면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생겨요, 안 생겨요? 매매할 수 있는 일이 안 생긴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개념이? 아, 그렇죠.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보조적 상행위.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네. 보세요. 상인이 영업을 위해서 하는 행위. 아까 뭐예요? C가 이렇게 매매하는 행위. 요런 행위. 누가? 부탁을 받아가지고. 요런 행위는 무슨 행위예요? 상행위로 본다. 무슨 상행위로? 보조적 상행위로 본다.